최선동님 오늘 1시간 단전호흡 했는데, 예. 하단전에서 배꼽까지 그리고 배꼽 위로 기운이 올라가더니 좌엽, 배꼽이 우엽으로 기운이 옮겨감이 느껴졌습니다. 5초 5초인데 제가 착각한 거일까요? 아니요, 착각 아니고 예. 소주천 행로가 느껴지신 거죠. 아직 호흡기가 좀 짧아서 짧더라도 오래 하시면은 효과가 나요. 짧은 길이라고 하더라도 오래 모았다 그러면은 그런 소주천 행로가 다 느껴지기도 하고. 근데 이제 좀 늘려가셔야죠. 이제 5초, 5초로는 좀 짧고 호흡이 더 길어지면은 더 확연히 느껴집니다. 예. 순일하게 잘 하셨나 봐요. 정신을 잘 모아서. 예. 꼭 길이가 길지 않아도 오래 하시면은 그 효과가 나요. 오래 하시면은. 제가 봐서는 뭐 그 전부터 오래 하셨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나지 않을까. 몰입해서, 예. 몰입도 잘 되고, 예. 단학도 잘 되시는 걸로, 예. 단학을 좀 이렇게 아까 최선동님처럼 하셔가지고 이미 어떤 경락을 느꼈어요. 근데 경락을 느껴도 잘 안 하고 살 수는 있습니다. 단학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하다가도 좀 한번 밀리면은, 한번 좀 놔버리면은 쭉 밀리기도 하고 그래요. 제 주변 분들 보더라도 좀 그러더라고요. 잘 하다가 또 잠깐 세상 그 어떤 그 바쁜 일로 좀 미루거나 또 흥미를 약간 잃어버리면은 또 짱 뒤로 밀리더라고요. 잘 해나가다가도. 이 1분, 한 1분 좀 넘어가신 분이 그만두기는 힘들어요. 일전에 1분까지 갔는데 <laughs> 2분까지 가서 2분, 3분까지 가서 태식 한번 해봐야지 하고 또 도전하시다 보면은 또 이렇게 2분, 3분 넘어가더라고요. 1분 정도만 넘어서면은. 근데 이제 한 40초 고비오고 이러다 보면은 또 중간에 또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몇 분 봤어요. 이렇게.